음, 지금은 음, 사실 이야기와 크게 상관은 없는 거예요. 그저 카드를 보고 이미지를 보고 관찰을 잘 한 이후에 기차를 만들 겁니다.
어,
어, 그래서 첫 번째 만들 기차는 색깔 기차 만들기예요.
어, 색.
네.
네, 그래서 앞에 한 사람이 카드를 놓으면 그 다음에 공통적인 색상이 하나만 있어도 그 카드에 <laughs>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
기차가 되는 거예요.
네.
어, 그러면 그 다음 사람도 또 공통적인 카드를 하는데 한 가지 하면 안 되는 거. 바로 앞에 사람의 공통 색상으로 연결은 하면 안 됩니다.
음.
음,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데이비님께서 아무 그림이나 여기에 네, 놓아주세요.
너무 어려운데?
어, 어, 좋습니다.
미리미리 찾고 있어야 돼.
제가 할게요. 어, 미리미리 찾아도 아마 안 될 거예요.
네.
자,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흰색, 흰색 같습니다.
음, 색이 별.
자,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혁이님.
아, 네.
음,
흰색.
<laughs> 빨간색.
빨간색이네요.
네.
네, 그거 생각하고 하신 거 맞죠?
네, 빨간색입니다.
저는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네네. 어, 검정색입니다. 다음 데이비님.
아, 초록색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갈색입니다.
음,
저는 빨간색을 하겠습니다.
빨간색.
어, 저는 흰색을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테이블이 끝날 때까지 <laughs> 그림 기차 놀이를 하시면 됩니다.
네.
재밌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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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다른 기차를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 다 모아보세요. 자, 조금 전에는 색깔 기차를 만들었고요.
네.
이제는 공통점 기차를 만들 겁니다. 어, 미션을, 어떤 미션을 드리느냐. 그림에, 그림이 배경으로만 이루어진, 사람이 등장하지 않아야 돼요.
음.
네.
어떤 외부 배경으로만 이루어진 그림만 골라서 기차 만들기를 할 거예요. 저하고 혁이님이 한 팀입니다.
네.
미랭님과 데이비님이 한 팀이에요.
네.
네.
지금부터 삼십 초를 드릴 텐데 누가 더 긴 기차를 만드느냐.
네.
시작! 땡! 자, 몇 개 만들었는지.
와.
자, 어, 기차. 오, 이기셨습니다.
와.
네.
<laughs>
손은, 손은 눈보다 빠르다.
깔끔하네요.
아, 손 눈보다 빠르다. 이기셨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사람의 신체 부위가 나오는 거, 온전한 사람이 나오면 안 됩니다. 신체 부위의 일부가 나오는 공통점 기차 만들기 삼십 초 동안 하겠습니다. 시작! 땡! 자, 몇 개죠? 와,
여섯 개.
하나 더 많네요.
네, 두, 네, 두 분에게는 어, 순발력이 있으시다고 <laughs> 저희가 한번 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